네, 다음 소식입니다. 여자 축구 얘기를 해볼 텐데요. 지난 사 일이었죠. WK리그 신인 드래프트 발표가 있었죠.
네, WK리그 신인 드래프트가 펼쳐졌는데 이제 일 순위로는 이제 이금민 선수가 어, 어, 지목을 받았습니다.
네.
어, 이제 서울시청의 부름을 받게 됐는데 이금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일단 송영주 위원이 이제 소개를 해주실 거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어, 이 순위가 이제 이소담 선수인데
<laughs>
네네.
이 선수도 이제 뭐 청소년 대표팀에서 굉장히 활약을 했거든요. 이 선수가 이제 대전 스포츠 토토에 지명이 됐고 삼 순위는 이제 수원시설관리공단이었는데 어, 미드필더 이제 김우리 이제 울산과학대 출신 선수를 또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드래프트 일 차 지명으로 서울시청으로 입단한 이금민 선수. 어떤 선수인가요?
그러니까 이번 드래프트는 사실 관심이 집중이 된 것이 이천십 년도 여자 유십칠 월드컵 우승 멤버들이 대거 드래프트에 참여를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때 우승 멤버 중에서 최전방 해결사가 바로 이금민 선수입니다.
네.
백육십팔에 육십이 킬로그램인데 어, 유십칠 대표팀뿐만이 아니라 유이십 그리고 성인 대표팀까지 이름을 올리고 있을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올해 사월에 끝난 춘계 한국 여자 축구 연맹전에서도 울산과학대를 이끌면서 우승을 차지했고 득점왕도 차지했습니다. 그 정도로 능력이 탁월한 공격수로 보면 됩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던, 어, 이순위 선수인 이소담이라든가 그리고 그 외 선수들도 유십칠 월드컵 우승 멤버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 드래프트는 사실상 관심이 굉장히 높았던 드래프트였죠.
어, 지금 드래프트로 지명한 그 선수 중에 이소민 선수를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외에 또 다른 선수, 우리가 주목할 만한 선수 또 있나요?
네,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김우리 선수가 삼 순위로 이제 대주, 어, 수원시설관리공단에 이제 입단을 하게 됐는데 이제 쌍둥이에요, 이 선수가.
네네.
그래서 이제, 이제 쌍둥이 동생인 김두리 선수는 이제 어, 일 순위 마지막, 이제 일 라운드 마지막 순위, 이제 칠 순위로 이제 인천 현대제철에 지명을 받았어요.
아, 진짜요? 어.
그래서 쌍둥이가 모두 WK리그 선수가 됐, 어,
아.
그러니까 이번 WK리그 드래프트에서 또 다른 이슈는 쌍둥이 자매예요.
됐죠.
지금 얘기한 김우리, 김두리 쌍둥이가 있고요.
네.
네.
또 한 명의 쌍둥이가 있었죠. 곽민정, 곽민영 쌍둥이도 네, 이번에 이제 드래프트에 참여를 하면서 곽민정, 곽민영 이 자매는 고양대교에서 뛰게 됐습니다.
어우, 신기하네요. 네. 그렇군요. 축구를 잘하는 디엔에이가 따로 있나 봐요.
네.
어,
제, 제 친동생도 쌍둥이인데, 네, 걔네는 왜 그러죠?
아, 맞다, 맞다. <laughs> 왜요?
<laughs>
<laughs>
나중에, 네.
어, 축구 외에도 사고 기질이 있는 것도 <laughs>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궁금하네. 이따가 좀 들어보도록 하고요.
<laughs>
아, 이번 신인 드래프트에서 쉰한 명 중에 스물일곱 명이 이제 구단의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데 취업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네요. <laughs> 굉장히 좋네요.
어, 그렇죠. 어떻게 본다면 이제 K리그 드래프트랑 이 WK리그 드래프트를 비교하면은 K리그보다는 훨씬 높죠.
네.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은 최근 분위기는 점차적으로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역시 신인 선수들을 성장시켜서 이 WK리그에 적응시키기보다는 WK리그에서 검증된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시각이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WK리그가 일곱 개 구단 아니겠습니까?
아. 네.
하지만은 그 여자 축구부를 운영하는 대학팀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워낙에 파이 자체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변 자체가 굉장히 얕고 좁죠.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좋은 선수를 차출하기엔 또 어려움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좀 어려움이 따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제가 몇 년 전에 뭐 한번 칼럼을 쓰면서 그 문제점을 지적하기도 했는데 아직까지 좀 바뀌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여자, 여자 축구 이제 WK리그 같은 경우에는 부산 상무팀이 있거든요. 이제 군 팀인데 드래프트에도 이제 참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팀이 지목한 선수는 군인이 돼야 돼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부사관으로 이제 임관을 하, 하게, 하기 때문에 축구를 계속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거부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만약 거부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어, 몇 년 동안 이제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부산 상무의 이런 좀 드래프트 참여, 그래서 그러니까 지목해서 이 선수를 군인을 만드는 게 옳은가에 대한 문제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렇네요.
재미난 것이 이번에 부산상무에 간 선수가 누구죠?
네.
인터뷰를 했었는데 역시나 혹한기 훈련에 대해서 <laughs> 걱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laughs> 네. 어, 훈련을 어떻게 받아야 될지 걱정이 좀 됩니다.
아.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은수 씨도 만약에 지금 여자 축구 선수인데 부산 상무에서 지목하면은 머리 자르고 화생방하고 다 해야 돼요, 지금.
네.
네, 다 해야 돼요.
예.
훈련을 받아야 돼요.
아, 좀 두렵네요.
예.
네.
예.
예, 그렇군요. 한번 좀 어쨌거나 더디지만 조금씩 발전하고 있는 WK리그, 앞으로 뽑은 새로운 얼굴과 함께 더 크게 성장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이어서 K리그 경기 결과와 순위 살펴보겠습니다.